이해인수녀님의 향기 나는 삶. 좋은 말과 행동으로 본보기가 되는 사람 냄새가 나는 향기를 지니게 하소서. 사람 냄새가 나는 향기 있는 사람 참 그리우시죠? 예. 하늘마을은 지금 사람 냄새가 많이 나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마음이 따뜻해지시는 것 같아요. 오늘은 타인에게 마음의 짐이 되는 말로 상처를 주지 않게 하소서. 상처를 받았다기보다 상처를 주지는 않았나 먼저 생각하게 하고 늘 변함없는 사람으로 살게 하소서. 저도 정말 이렇게 됐으면 좋겠거든요. 살아가며 고통이 따르지만 변함없는 마음으로 한결같은 사람으로 믿음을 줄 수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게 하시고 마음에 욕심을 품으며 살게 하지 마시고 비워두는 마음문을 활짝 열게 하시고 남의 말을 모모처럼 끝까지 경청하게 하소서. 무슨 일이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게 하소서. 예. 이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면요, 이 세포의 엔케이 세포가 무진장 활성화됩니다. 엔케이 주사 맞는 것보다 훨씬 더. 근데 이게 감사가 자연적으로 마음에서 흘러나와야 되는데 불평이 많으면 엔케이 세포가 활성화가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이 어두워지고 할 때마다 Don't worry, be happy 하시면서 마음을 자꾸 긍정적으로 돌리도록 많이 노력해 보세요. 비록 아픔이 따르는 삶이라도 그 안에 좋은 것만 생각하게 하시고 건강을 주셔서 나보다 남을 돌볼 수 있는 능력을 주소서. 오늘도 많은 사람을 사랑하며 살게 하소서. 이 밴댕이 소가지 같은 좁은 마음 말고 더욱 넓은 마음으로 서로 도와가며 살게 하시고 조금 넉넉한 인심으로 주위를 돌아볼 수 있는 여유 있는 마음을 주소서. 이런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하늘마을 가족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무더운 날씨에 사랑하는 우리 하늘마을 가족들 한 사람도 불편함이 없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건강하고 평안하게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신장을 건강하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좋은, 어, 건강의 지혜들을 저희들이 함께 나누면서 하늘로부터 오는 모든 지혜들을 저희 실생활에 잘 적용하여서 우리의 몸에서 가장 중요한 신장이 세포의 탈수가 되지 않고 여과를 잘 시키는 본래의 기능을 잘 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에게, 어, 건강의 지혜를 잘 실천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세요. 그리고 오늘 패니제이 크로스비의 찬송의 가사처럼, 어, 정말, 음, 예수님처럼 마음이 깨끗하고 정직하고 순결하여서, 음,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는 윤동주 시인의 시처럼 우리가 모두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프면서 우리가 우리 마음과 몸을 돌보면서, 어, 정말 더블유에이치오의 건강의 정의처럼 신체적으로도 어, physical well-being, mental well-being, social well-being, 그리고 이렇게 건강해진 사람들이 비로소 하늘이 보이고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spiritual well-being에 이르기까지 우리 하늘마을 가족들 모두가 전인적으로 건강해지는 아름다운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기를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